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. 예레미야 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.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여호 하나님이 되리라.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.
시.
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며 나의 마음이 불 붙는 것 같아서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느나이다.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말씀 아멘.